자, 안녕하세요. 연우TV입니다. 오늘은 저 마지막 맵에 저 녀석을 한번 잡아볼 건데 오늘 제발 튕기지 않았으면. 와, 와. 오, 체력 이 정도? 오케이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제발 잡을 수 있어라. 오, 정말 흥미진진할 것 같은데요. 정말로 아무리 스킬 써도 체력 안 깎이면은 이건 못 잡습니다. 아, 스킬 하면은 체력 많이 깎이네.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저건 이해해주세요. 이야, 이렇게 쉬운 건가? 왜 쉬운 거 같지? 왜 이렇게? 왜 이렇게 쉬운 거 같다 이거. 쉬우면 안 되는데. 어려워야 <laughs> 재밌는데. 체력이 거의 4000 돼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근데 4000 체력이 아니네. 4000인 줄 알았는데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자, 다시 갑니다. 소리 줄이라고 하고 다시 갑니다. 이 정도면 잡을 수 있겠지? 근데 확실히 저번보다는 더 센 것 같긴 하네. 어제보다는. 근데 벌써 이게 1년 만에 클리어한 것 같은데. 거의 클리어 하는데 6개월? 거의 3개월 걸린 것 같아요. 3개월, 1년은 아니고 3개월 걸린 것 같아요. 3개월 정도면 그래도 오래 했네. 이 정도를 보여줄 수 있는데, 근데 얘 엄청 센데. 아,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근데 바로 막 1000개 나오는 건 아니에요. 600개가 만렙이기 때문에. 오늘 제가 자, 갑니다. 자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체력 관리는 별게 없어요. 봐봐요, 자동으로 해주잖아. 이런 것도 와, 자동으로 해줘. 이거 자동으로 있으면 엄청난 스킬들이 많아요. 근데 이게 최종 보스라기엔 하긴 좀 아니다. 최종 보스라고 할 건 아니고 그냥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막 만든 것 같아요. <gasps> 와, 엄청 센데. 야, 뚫어버려. 거침없이 보석 쓰는. 바로 보석 그냥 써버려. 나 그냥 다 보석 써버려. 자, 얼마 체력 안 남았다. 체력은 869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간다. 자, 엄청 약한 곳인데? 이제 남은 것들은 바로 거기다. 자, 갑니다. 아직 보석은 많을 텐데. 와, 저 방금 떤 거 아닙니다. 아니, 저 방금 떨었어요. <laughs> 자, 정말 흥미진진. 와, 그냥 일반 공격으로는 아예 안 통해. 1도 안 깎여. 하나도 안 깎여. 그냥 개미 눈만큼. 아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지금. 자, 다 잡았습니다. 와, 체력은 진짜 어마무시한데. 자, 다 잡았습니다. 됐습니다. 자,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타르타로스 위 유오플 로케투스를 잡아봤는데, 와, 이제 거기는 엔딩인가 보네요. 그럼 안녕.